논픽션을 왜 읽혀야 되나? 꼭 읽어야 돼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빨리 시작해야 되는 건 아니지만 결국에는 읽어야 됩니다. 왜요? 논픽션은 아이가 자라면 자랄수록 그냥 실생활이 다 논픽션이에요. 요즘 아이들은 신문은 많이 보지 않으니까 신문 얘기하지 않을게요. 레고를 샀어요. 레고 설명이 그림으로만 되어 있을 수도 있지만 설명이 또 있을 수도 있죠. 매뉴얼 그런 거 다, 가구 조립 요즘에 다 논픽션, 레시피 논픽션이죠. 지도 논픽션이에요. 또 이제 남자친구도 요새는 하도 인터넷이 많아서 안 찾지만 백과사전 논픽션이에요. 사전 논픽션이에요. 이 모든 우리가 살면서 보게 되는 텍스트 타입은 거의 다 논픽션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서전, 가이드, 교과서 마찬가지, 잡지, 아이들이 뭐를 좋아해요? 잡지, 위인전, 그런 거 다 논픽션이에요. 그쵸? 광고, road sign, street sign 같은 거 논픽션이에요. 다 논픽션이에요. 그래서 이제 미국에서도 그 그래프 제가 옛날에 수업할 때 보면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의 픽션, 논픽션 대비를 보여줬는데 프린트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찾을 수가 없네. 픽션, 논픽션 대비를 보여줬는데 미국에서는 초등학교 한 4학년 기점으로 픽션, 논픽션이 5대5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조금씩 올라가기 시작해서 중학교 가면은 논픽션 6, 픽션 4, 고등학교 가면은 논픽션 7.5, 픽션 2.5. 근데 차트에 있는 이렇게 생긴 Common Core Standard에 뭐 제가 옛날에 봤어요. 그 자료를 수업하느라고 찾았어요. 물론 지금은 약간 바뀌었을 수도 있지만은 어쨌든 우리나라도 보세요. 수능만 생각해도 토익만 생각해도 우리가 듣고 보고 푸는 지문들은 거의 다 비중이 논픽션이 높아요. 그래서 사실은 논픽션을 안 읽을 수는 없어요. 그 힘을 어릴 때부터 우리나라 꼭 자연 관찰 책이다가 아니라 아니 마트에서 오는 전단지 있잖아요. 과일 뭐 이번 주 big sale 뭐 과일 있고 그런 것도 많이 보여주셔야 돼요. 전단지 이런 것들. 그래서 아이들이랑 다양한 것들을 이제 볼 수 있게끔. 잠깐만요. 실사 위주 논픽션 science 추천 부탁. 그 다음에 잠깐만요. 여기 보세요. 지금 신미화님이 식물은 나뭇잎 따서 clay에 나뭇잎 모양 찍기 하면 좋아한다. 제가 science를 좋아하게 된 계기가 있었어요. 갑자기 지금 플래시백 떠올랐어.
중학교인가 고등학교 때요. 제가 정확한 건 기억이 안 나는데 그 수업 시간 그게 교과서에 있었는지 뭐 어쨌는지 나뭇잎을 호랑가시나무 어쩌고 뭐 발톱 뭐 나무 이렇게 동그란 나뭇잎인데 여기가 뾰족뾰족 사이드가 그래요. 그거를 무슨 가루인지 뭐 용액을 넣고 비커에 넣고 끓여서 이 나뭇잎을 넣어요. 끓여가지고 꺼내서 칫솔로 살살 두드리면 잎맥만 다 남고 안에 있는 잎살 같은 거 있죠. 그게 싹 빠져나가서 엄청 와이어로 만든 것 같이 엄청 이쁜 게 돼요. 그래갖고 거기에 물감으로 색을 입혀가지고 크리스마스 카드 장식하고, 근데 그걸 사이언스 때 했는지 뭐 하여튼 학교 다닐 때 했어요. 초중학교 때쯤에. 고는 아니겠다. 초중학교 때. 근데 그게 너무너무 재밌었고, 또 이제 저희 중학교 처음 가가지고 생선 해부를 <laughs> 했는데 살아있는 생선을 한 거예요. 그거를 이제 기절을 때려서, 그때만 해도 이제 요새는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가위 뒷 요 손잡이 부분으로 때려서 기절을 시켜서 하는 건데 애들 전부 다 으아 난리 나잖아요. 여중이었거든요. 어때요? 안 여리여리한 제가 해야죠. 그리고 용기를 내서 하고 막 같이 하면서 그때 저는 엄청 그 사이언스에 대한 흥미를 많이 느꼈어요. 그래서 아주 잠깐 한때 과학자가 되고 싶다 생각도 했죠. 그래서 이런 것들, 식물 클레이에 나뭇잎 찍는 것도 되게 좋고요. 사실 우리 때가 더 뭐랄까 사이언스에 관심을, 자연물에 관심 가질 수 있었어요. 막 밖에 나가가지고 이렇게 생긴 거 따가지고 깻잎이라 그래서 우리 막 놀고 막 그랬잖아요. 분꽃 그런 거 안 해보셨어요? 분꽃 요렇게 까만 씨만 요렇게 싹 떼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귀에 꽂아가지고 귀걸이 하게 되고, 이게 다 자연을 가지고 노는 거예요. 근데 요새 아이들은 그런 게 조금 적고 거의 미디어나 책으로만 사실 접해야 돼서 그런 게 차단되어 있기도 한 것 같아요. 근데 나뭇잎 따가지고 하는 거. 그다음에 저희는 솔방울. 얼마 전에 저희 동네 이제 계곡 가가지고 주워온 거 노는 거 보셨죠? 솔방울을 저희 딸이 책을 보고 그렇게 하고 싶다 그래서 솔방울이 이제 물을 먹으면 오물이고 젖으면 마르면 펴요. 그래서 뭐 솔방울 가습기 이런 게 책에 있었거든요. 귀찮죠? 따온대, 더러운데 굳이 그거를 주워온대, 막 하얀 거 막 묻어있고 합니다. 집에 와서 씻어서 하면 되니까. 그래서 그냥 아이가 관심을 가지는 거 있으면 그걸 최대한 극대화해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딸기. 와, 이거 보세요. 책은 아니지만 옥토넛 빠지니까 해양생물 이름 영어로 잘. 그럴 때 사이언스 조금 해주시면 좋고요. 네, DK가 논픽션류가 정말. 아, 그리고 이 자동차 책, 그래, 내가 물어보실 줄 알았어. 제가 이분은 제가 피드에 한번 태그를, 이거 저희 애가 갖고 노는 걸 한번 영상을 찍었어요. 사진을. 그 친구래. 그 분한테, 하늘맘이에요. 하늘맘. 하늘맘 그분한테 이제 애기 이름이 하늘이라서 보내주려고 너무 잘 물론 제 돈 주고 샀지만 너무 잘 갖고 논다고 보내줘 찍은 게 있어요. 제가 한번 요분 이렇게 그걸 해가지고 피드에 올릴게요. 여러분도 한 번씩 보세요. 뭐 이분이 막 맨날 공부를 하거나 뭐 맨날 교육 그런 걸 하시는 거는 아닌데 그냥 봤을 때 가격이 reasonable하고 그런 것들을 잘 하시더라고요.
약간 아무도 안 하는데 이분만 하는 이런 거 있잖아요. 네, 논픽션은 단어가 어려워요. 근데 단어가 중의적인, 주니마미님, 단어가 중의적인 게 없잖아요. 논픽션은 팩트면 팩트라서 한 번 들으면 안 잊어버려요. 나뭇잎, 꽃잎. 그 다음에 저 어릴 때 많이 했던 거. 장미꽃. 작년에 저희 애들하고 했어요. 장미꽃 줄기에 이거 있잖아요. 이거 뾰족한 거. 그 뭐라, 가시. 좀 큰 거. 똑 따가지고 그럼 진이 있거든요. 좀 요새는 좀 더럽지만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딱 붙이면 코뿔소가 되죠. 엄청 좋아해요. 그러니까 그냥 약간 그런 부분은 제가 약간 그 위생에 약간의 phobia가 있습니다. 집을 더럽게 안 치우면서 또 더러운 걸 싫어해요. 그래서 막 그런 걸 만지거나 이런 거, 애가 막 물 이런 거, 밖에서 뭐 만지거나 이러면 되게 싫어하거든요. 어디 손잡이 잡고 이런 거를. 되게 의외죠? <laughs> 근데 그런 거는 둬요. 눈을 질끈 감고 할 수 있다! 이러면서 솔방울도 난 너무 집기 싫지만, 그러니까 깨끗한 솔방울은 괜찮은데 막 하얀 거 묻어있고 이게 동물의 배설물인지 알 수가 없잖아요. 하지만 할 수 있다! 이러면서 이제 같이 하는 거죠. 예. 그래서 어릴 때 우리 놀았던 기억을 좀 많이 떠올리면 좋을 것 같고요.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논픽션의 비중이 많이 높아지기 때문에 어릴 때부터 논픽션 텍스트를 보는 게 좀 좋아요. 제가 목이 쉬어가지고 발음이 쫀쫀하게 잘 안 되네요. 자, 그러면은 어린 친구들은 논픽션을 뭐를 읽어야 되냐? 아까 실사 있는 거 추천 뭐 물어보셨잖아요. 저는 솔직히 그 책이 그 책이에요. 특히 외국 책은 다 좋아요, 여러분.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외국 책들은 나쁜 게 없어요. <laughs> 그런데 우리나라 책 중에 제가 어디 출판사는 말할 수 없습니다. 글뿌리께 저희 집에 글뿌리 톡톡 자연관찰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오감톡톡 자연관찰. 저희 집에 그거를 제가 샀는데 요거 완전 만족. 저는 이것도 괜찮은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제가 업체 뭐 일하느라고 받은 책이 있었어요. 그것도 나름 많이 안 비싸가지고 많이들 갖고 계신 거 유명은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그 책은 별로였어요. 왜냐면 제가 말씀드렸듯이 논픽션은 팩트를 전달해야 되는데 약간의 픽션적인 요소를 막 가미를 했어요. 그림을 넣은 것도 있는데 그냥 여기서 딸기는 생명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생물이지만 뭐 이렇게 감정이나 인격을 가진 그런 동물 같은 그런 생물이 아니잖아요. 근데 막 그걸 약간 동물 의인화처럼 해가지고 하는 막 그런 내용들도 있고 뭐 딸기 잎이 막 뻗어나가 야! 뭐 이런, 저는 그런 내용은 좀 싫더라고요. 그냥 제 개인적으로. 그래서 저는 논픽션이면 팩트에만 딱 이렇게 의거하여 있는 그런 것들이 좋았고, 글뿌리도 사실은 근데 저희 애들은 그걸 좋아하긴 했어요. 뭐 엄마 소 얘기였는데 저희 아들이 제일 많이 읽었던 것 중에 하나가 소였는데 소가 아기소가 엄마소 옆에만 붙어 다녀요 라는 내용을 좀 아이들한테 강화하기 위해서 펜으로 찍으면 뭐 엄마 옆에만 꼭 붙어 있을 거야. 엄마가 그렇게 좋아. 뭐 이런 <laughs> 내용이 나와요. 애들은 그걸 좋아하겠죠. 그래서 뭐 염소 와가지고 우리 같이 놀자 막 그러면 싫어, 엄마랑만 있을 거야. 뭐 이런 내용이 막 있어요. 그걸 엄청 많이 제가 같이 이야기처럼 읽어줘서 저희 애들이 논픽션 책을 많이 읽기는 했는데요. 저는 어쨌든 최대한 팩트에만 의거한 책을 저는 좋아합니다만은 브릿지 단계로 처음 시작하는 단계 책으로는 그런 아이들이 친숙하게 느낄 만한 요소가 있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얘기 우리 ORT처럼 그래서 제가 짝꿍책도 나쁘지 않다고 하는 게 한글 영어 짝꿍책이 아니라 픽션, 논픽션, paired text가 괜찮다고 생각하는 게 주제나 약간 여기 겹치는 단어 같은 게 여기에 조금 포함이 되어 있고 여기서는 팩트를 주는 이런 것들도 아이들이 조금 마음의 부담을 없앤 채로 이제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책 읽어주실 때도 저도 아이들이 요즘에 좀 약간 뭐 영어책을 조금 덜 갖고 온다 그러면 bedtime 자기 전에 책 읽는 책에 제가 영어책을 꼭 갖고 온다든지 그런 식의 장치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애는 논픽션을 안 좋아해 하고 딱 놓지 마시고 우리 애들이 지금 몇 년을 살았어요. 뭐 20년을 살았어요. 15년을 살았어요. 최근에 본 1, 2년 가지고 저지하지 마시고 안 좋아하지만 조금씩 이렇게. 그리고 우리 집에 있는 자연관찰 시리즈를 아무래도 너무 안 좋아한다? 그러면은 도서관 같은 데서 다른 자연관찰 시리즈별로 이렇게 조금씩 있죠. 애가 좋아하는 분야로 그런 거 갖고 오셔가지고 그런 거 한 번씩 보시고 갖다 주시고 그 중에 애가 요런 텍스트 타입을 좋아하더라. 그럼 그거에 정착하시는 것도 방법이 돼요. 어쨌든 책은 많이 많이 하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이게 뭐라 그러죠? 노출이 되게끔 해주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자, 이제 <laughs> 한글책 저한테 지금 자꾸 물어보시는 거예요. 제가 한글책도 무지막지하게 사 모으긴 하지만 <laughs> 한글책에 그렇게 조예가 깊지 않습니다. 내 친구 과학공룡 있는데요. 굴뿌리 호기심 또 드리면 수준이 너무 비슷할까요? 근데 또 엄마들끼리 하는 말 있잖아요. 뭐 창작은 적어도 뭐 3 전집에서 5 전집은 읽혀야 돼. 자연관찰은 3개 정도는 읽혀야 돼. 뭐 그렇게 얘기는 하는데 글쎄요. 수준이라는 게요. 논픽션 수준이 아예 뭐 다글리 이런 식으로 문화 이렇게 가지 않는 이상 사이언스 수준은 비슷비슷해요. 이게 heading 또는 라벨 요 정도에만 있느냐. 아까 이런 책은 완전 쉬운 거죠. 우리나라는 이런 책이 뭐 한글책이 있겠죠. 요 정도 수준이냐. 아니면 아까 본 것처럼 요 정도. 요 정도는 요 정도나 비슷하죠. 여기보다 조금 어려운 게 요 정도죠. 그쵸? 요거보다 조금 더 어려운 게 요런 거죠. 그쵸? 그래서 보시고 엄마가 봤을 때 이거는 저는 수준이 아니고 주제가 너무 많이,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돼? 그러니까 만약에 이걸 보실 수 있으면요. 이건 한글책입니다. 보실 수 있으면 내 책 하나 갖고 가고 거기 뭐 이렇게 마트 같은 데 가면 아람이나 이런 거는 다 펼쳐놨잖아요. 팔려고 판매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래서 한번 보세요. 푸는 방식이 비슷하고 설명이 비슷하면 그건 안 들이셔도 돼요. 우리가 눈으로 봐서 텍스트 이해도를 알 수도 있지만 막상 읽어보면 또 다를 수 있어요. 접근 방식이. 그래서 책 같은 거는 직접 좀 보셔야 돼요. 책 파는 사람한테 물어보세요. 다 좋다고 다 사라 그래요. <laughs> 네. 그래서 이 자연관찰 같은 경우도 아이들이 조금 어릴 때 어쨌든 너무 어릴 때는 아니지만 조금 이제 그랬을 때부터는 자연에 호기심이 생길 때부터는 조금 봐주는 게 좋다. 그리고 우리말 책, 그러니까 그 picture book이랑 다르게 논픽션은 우리말 책을 먼저 접근하는 것도 좋다. 때에 따라서는 그게 더 도움이 될 수도 있다. 이렇게 저는 정리를 한번 하려고 합니다.